브리기테, 라인 해킹 해줄게, 이거. 맥크리, 호그, 티스트.
라인 혼자 메이도
그
지하로 오는 것 같아.
2층.
호그 지하.
1층에 맥크리.
2층에 맥이랑 그 존나 없어.
잡자. 잡자.
맥크리 컷.
그리고
바티스트 해킹.
이 그리고
아, 이게 끌려. 아.
아, 이것 때문에 못 잡았어.
이야.
잡았어.
아, 죽었다. 아나 살리러 가야.
아, 형 얼었다.
호그 해킹. 잡아, 잡아. 나이스. 오케이, 맥크리 컷. 브리기테 해킹. 브리기테 해킹.
맥 그거 없거든?
이 잡으러 가자.
컷. 오! 컷.
나이스.
와, 쩔 뻔. 와, 이거를. EMP가 있어요.
이게 형이 살아있던 거에 죽었다 나온 거에.
나 살았어.
어.
궁 썼어.
EMP가 있다.
아, 이거 씨발 호그 혼자가 너무.
EMP. EMP 갑니다. 홍 있어, 홍 있어.
야, 이거 막혔는데? 아, 궁 쓸걸.
아, 나. 야, 라인 혼자다, 라인 혼자다.
라인 해킹. 라인 해킹.
뭐야, 이거.
얘는 아직도 EMP인데? 호그 해킹, 호그 해킹.
왜 나만 다섯 명이 똑같이 쳐맞고 있냐, 이거?
아이고. <laughs> 우리 디바 오거든?
궁을 써, 병신아, 제발. 아. 항상 갖고 죽는 거야.
왜 이렇게 뽕
망치 찬다, 이거.
뭐야?
병신 뭐하냐?
호그 같다.
어디?
아닌가?
아니, 저걸 궁으로 잡는다고?
호그 지하. <laughs> 미친놈 여기 있는데. 현진네 지하 아직 있다.
거기 나 헬스 해킹 해놨어. 쟤 헬스
보고 올라와.
뭐야, 브리기테.
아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돼 있다.
이럴 때 내가 볼게.
호그 해킹.
아, 좀 늦게 봐줬는데.
나이스. 공 채워야겠다 이거. EMP 너무 좋은데.
아예 적기지 가서 못 잡아.
그러려고.
라인 잡자. 라인 잡자.
못 잡아.
아, 불사다.
메르시 해킹.
메이 있다, 뒤에.
메이 어디 있는데?
밑에.
메이, 몰라.
아 뭐야 호그 뭐야. 아! 호그가 왜 여기서 나. 호그 리스폰 뭐야. 라인이 왜 여기서 나.
라인 혼자. 나이스.
아 미안.
끝났다.
아이고.
아, 먹혔어.
아이고.
아이고. 몰랐네.
라인 해킹. 나이스. 호그 잡아.
아니야, 이거.
호그 해킹. 아이고 안되겠다. EMP. 아 EMP 특히. 아 내가 호그한테 걸려가지고.
개 아깝다.
이거 뽕인스타 한번. 아이고야. 뽕이 없네. 내가 한번 EMP 터뜨려줄게.
씨발, 우리 팀 아나 없냐? 하는 게 없어.
메이 혼자.
메이 해킹. 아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나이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호그 죽었다.
아이고.
호그 개피, 호그.
아까
살.
잡을 수 있나?
아, 메이가 왜 있냐, 여긴 또. 아, 망했다.
호그 해킹.
뭐야?
아, 똥인큐였네.
아, 개 아파, 뭐야. 이거 메이킹 안 되냐? 아니.
누구야? 누구?
메이, 메이, 메이.
메이 해킹. 불사장치 불사장치. 컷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메이 해킹 한 번 더.
아, 나이스.
<laughs> 아유.
악마가 도착했습니다.
아, 존나 아파. 라인 잡자.
라인 죽는다.
라인 보는
아!
아이고.
어. 아, 이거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冻住，不许走。
아, 라인 살렸다.
EMP 있어요. EMP 있어요.
오늘 라인 못 살렸다.
EMP, EMP?
아니야, 아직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
이거 호구 된거
호그 아니면 잡자.
다음 턴.
같은데? 호구 아니었죠?
뭐야, 이거.
뭐야? 호구 잡다.
이런 거 힐 밴 좀 넣어줘, 제발.
위험한데?
아, 병신아.
어, 뭐야?
응? <laughs>
호그 해킹. 아니, 이거. 아, 이거 안 되겠네. 좆됐네.
밀릴 것 같은데, 이거?
아, 진짜 아나 때문에 또 밀리냐?
아, 지금 계속 주노비 힐이 아나한테 빠진. 이거 한번 올래? 들어올래? EMP 쏴줄게.
뭐하러 들어.
들어가지 말자. 이거 화물 오면 하자.
여기는 말고, 선물 좀 오면.
예.
아, 씨발, 못 올라가. 메이 혼자?
혼자 아니에요.
메이 혼자인데? 왼쪽에? 어.
어디가
라인이 되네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아,
와, 이거 못 밀었네.
이것도 너프해 보시.
아,
라인 해킹.
호구 혼자 있다. 호구 혼자 있다. 아이고.
라인 해킹 한 번 더.
제가 곁에 있어요. 우리 다시 싸워요.
아, 씨, 메이.
호구 위에 혼자.
뭐, 근데.
뒤에 메이, 뒤에 메이.
와, 다 얻었다. 나이스.
형 망치.
라인 해킹.
어. 메시, 메시 떠.
호그 해킹.
EMP 발동.
나이스.
전투는 계속됩니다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버리기 테이킹, 버리기 테이킹, 버리기 테이킹. 뭐야? 왜 격돌이야? 뭐가 격돌이야?
뒤를 조심해요.
아, 나이스. 설마 겐지? 어?
아.